어, 오늘 아침에 저렇게 달이 저렇게 떠 있습니다. 구름 속에 이렇게 같이 있는 달. 에, 어, 날씨는 쌀쌀하고 오늘 아침 익산 날씨가 영하 칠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 날씨. 에, 오늘은 좀 춥죠. 예, 근데 영, 낮에는 영 도까지 올라간다 하니까 낮에 되면 좀 풀리겠습니다. 예, 아침에 좀 쌀쌀하니 춥네요. 자, 저 달이 저렇게 하늘에, 자, 구름 속에 같이 있잖아요. 그래도 멋있네요. 오늘 날씨가 맑을 것 같아요. 예, 오늘 날씨는 맑다고 했습니다. 그래도 아침에 오늘 미세먼지도 양호하다고 하니까 아, 좋습니다. 자, 오늘 아침 날씨는 추워도 어, 미세먼지가 양호하고 어, 낮에는 이렇게 하늘을 보니까 오늘 날씨는 맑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 또 어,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서친절이었습니다.